오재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이렇게 팀이 3연승을 달립니다. 가장 먼저 팀을 대표해 승리 소감부터 들려주시죠.
오늘 어려운 경기였는데 시간도 길고 또 끝까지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이긴 승리라 더욱 기분 좋습니다.
네, 정말 길었던 경기였습니다. 이 12회 초에 1사 만루 상황에서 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. 좀 어떤 생각의 정리를 하고 들어가셨을까요?
일단 중요한 순간이었고 무조건 해결해야 된다고 마음 먹고 들어갔는데 그게 정면으로 가면서 근데 좀 열심히 뛰어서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정말 그 전력 질주하는 베이스 러닝이 인상적이었습니다. 확신의 그 세이프를 외쳤는데요. 좀 어떤 <laughs> 판단이 있었을까요?
잡히는 순간 <laughs> 이거 1루에서 죽으면 난 끝이다라고 생각하고 죽을 힘은 다해 뛰었습니다.
네, 이번 시즌 오늘 특히나 멀티히트에 2타점을 책임져 줬습니다. 팀의 중심 타선으로서 좀 부상 선수가 많은 가운데서도 좀 책임감이 좀 크게 다가올 것 같은데요.
네, 일단 부상 선수들이 지금 많아서 근데 또 남은 선수들이 워낙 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또 부상 선수 돌아올 때까지 조금 선수들이 더 으쌰으쌰하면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이 5회는 좀 풀고 가야 할 것 같아서요. 9회에 유니폼 냄새 맡는 장면이 팬들이 상당히 궁금해하고 있는데요.
예.
<laughs> 설명을 좀 해주시죠.
아니, 시합 전에 향수를 뿌렸는데 이제 시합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향수 냄새가 안 나서 한번 맡아봤습니다.
아, 향기로운 걸로 하겠습니다.
네네.
<laughs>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 좀 어떤 목표를 가지고 뛰고 계십니까?
일단 팀이 좀 최대한 많이 높은 순위에 올라갈 수 있게 또 노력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또 팀이 우승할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네, 팀과 함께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재일 선수 만나봤습니다.